자, 오늘은 에스라 네 번째 시간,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전 건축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의 등장 때문이었습니다. 본문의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자, 어떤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들을 대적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이들이 누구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전에 그 땅에 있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곳에 다른 이방인들을 보내서 그곳을 혼혈로 만듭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왔던 사람은 쿠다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누구라고 부르냐면 이 혼혈을 경험한 사람들을 쿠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이방인과 섞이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 이전부터 그들의 신앙은 조금 달랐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로보암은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봐라, 이것이 너희를 출애굽시킨 하나님이야, 이렇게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신앙에 균열이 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자, 바로 그들이 바로 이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절의 말씀입니다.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자, 지금 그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제사를 드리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함께 건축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건축하자. 근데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여기에 하나 등장하죠. 이것입니다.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이 표현입니다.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그러면 이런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있고 너희 하나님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입니까? 같은 하나님입니까?
우리 하나님과 너희 하나님이 같다는 말입니까? 다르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너희 같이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럼 우리가 했던 형태와 너희가 했던 형태가 다르다, 그런 말입니까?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은요, 이후에 별도의 사마리아 경전이라는 걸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알고 있었던 성경 말고 북이스라엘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사마리아 경전을 갖는단 말입니다. 그뿐입니까? 그들만의 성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묻죠. 예수님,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그리심산입니까? 예루살렘입니까? 여러분, 그들은 이미 이후에 다른 성전, 다른 경전을 갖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신앙은 다른 것이죠. 그들은 오래전부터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사실 여로보암에 의해서 정치화되고 있는 것을 통해 만들어진 바로 금송아지를 믿었죠. 여기에는 그들의 탐욕과 욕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거죠. 둘은 다르다, 이런 겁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누구와 이야기하다 보면 저 사람도 하나님을 믿고 나도 하나님을 믿는데 왜 내가 믿는 하나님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다르게 느껴질까? 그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우리의 하나님과 너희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인가? 이런 생각을 우리도 가끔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은요, 이 바벨론 포로에 돌아온 사람들을 이를 단번에 거절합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들은 단숨에 거절합니다. 우리는 홀로 짓겠다. 우리는 공동 결정권을 가질 수 없다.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결론부터 이야기합니다. 성전 건축이 대적들에 의해서 멈추게 됩니다. 몇 년이요? 십육 년 동안. 십육 년 동안 이 건축이 멈췄습니다. 반대 세력에 눌려서 성전 건축을 재개하지 못했습니다. 돌아온 사람들도 사실 성전 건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 타국에 살던 사람이 다시 돌아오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합니다.
그들이 돌아오자마자 아직 새로운 환경에 적응도 안 됐는데 성전을 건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들에게 가뭄이 극심했습니다. 그 당시에 가뭄이 너무 극심해서 너무 큰 피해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경제적 상황이 좀 나아지면 성전을 건축하자. 그런 마음이 그들에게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멈춘다고 하는 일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예전에 그 마륵동에 가면 그 아마 흉측한 건물 하나가 서 있던 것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아마 지금은 무너진 것 같은데요. 뼈대만 남아 있었죠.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저 건축이 멈추니까 참 흉측하게 보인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바로 그 앞에도 저희 교회 성도님이 살았는데 그 아파트에서 늘 보인답니다. 그러니까 참 그게 힘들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세워지다가 멈추는 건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후에 멈춰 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마치 집에 갇혀있고 삶이 멈춰선 것 같은, 자유를 박탈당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멈춰섰는데 멈춰진 것을 잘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신앙입니다. 신앙이 멈췄는데, 성장이 멈췄는데 이걸 잘 느끼지 못하고 잘 눈에 띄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자라야 하는 거죠. 왜? 생명이니까요. 신앙은 성장을 해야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성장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신앙이 나의 삶 속에 멈춰섰습니다. 성장이 있다가 멈췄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특별히 어른들이 더 그렇습니다. 어른들은 신앙이 성장하다가 내가 어른이 됐으니까 마치 신앙이 성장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인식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사 장 십삼 절 뭐라 말하냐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온전하다는 건 무엇이냐? 이 질문이 떠오르겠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그러면 부분적으로 알았던 것, 희미하게 알았던 것이 온전하게 알게 되면 이것이 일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알게 된다. 이것을 의미하는 거고, 그동안 희미하게 봤던 것이 선명해지기 시작해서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며 보는 것처럼 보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온전하다는 건 뭐냐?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러면 신앙이 완전해져야 한다는 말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우리는 이 뜻을 정확히 알기 위해선 병행 구절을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말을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그러면 온전과 똑같은 병행을 사용하는 건 뭐냐면 자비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것, 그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체와 지체와 이웃과 공동체 안에서 온전한 것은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 이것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주님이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은 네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그걸 팔아라. 이건 엄청난 희생입니다. 아니, 내가 부자인데 내게 있는 걸 다 팔아라. 여러분, 팔 수 있습니까? 엄청난 희생과 손해를 감수해라. 그걸 통해 너의 부족한 것, 너의 사랑, 자비, 나눔, 이것을 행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온전함이란 무엇냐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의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이 뭐냐면 우리를 위해 그가 희생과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이게 온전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온전한 신앙, 성숙과 자람이 있는 신앙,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비와 사랑과 희생을 감수하는 신앙, 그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그럼 어떤 방법으로 방해했느냐? 이 대적자들이 이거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대단합니다. 뭐가 대단하냐면 뇌물을 줬는데요, 고레스부터 다리오 왕까지 사 대에 걸친 왕들이 지나는 동안 십육 년 동안 뇌물을 줬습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악한 사람들은요, 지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 십육 년 동안 계속해서 왕들이 바뀌어갈 때마다 사람 바뀌니까 계속 뇌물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악한 자들은요, 정말 지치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육 절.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뭐 했습니까? 고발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보면 사실 세 번 고발을 합니다. 첫째는 육 절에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할 때 한 번 고발을 합니다. 칠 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때에 비슬람 미드르닷 다브엘이 고발을 또 합니다. 팔 절부터 십육 절에 세 번째 고발이 등장합니다. 아예 그들은요, 구 절부터 보면 바벨론 사람도 거기 있었고 십 절에 보면 오스납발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혼혈해서 낳은 사람들의 외국인의 후예를 일컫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바꾸면 이런 말이죠. 총동원했다. 바벨론 사람도 또 북이스라엘 사람의 후예들도 그리고 관리들도 이걸 막고 싶은 사람은 전부 다 총동원해서 그들을 고발했다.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등장합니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자, 이 성을 뭐라고 말합니까? 패역하고 악한 성읍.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이후에 바치지 않아서 왕에게 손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멈춰 주십시오 라고 하는 조서를 왕에게 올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그들은 고발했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고소와 고발, 이게 수천 년 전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소하고 고발하는 일. 신약성서에 보면 고린도 교회에 고발하는 일들이 벌어졌던 것들을 설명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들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자, 지금 다툼이 있는데 누구한테 갑니까? 불의한 자들. 세상의 법정에 가서 고발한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많은 교회들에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고발하는 일들 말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법정에 가서 고발을 합니다. 자, 판사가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니, 교회는 사랑이라며. 아니, 교회는 사랑해야 한다고 매일 말하잖아. 그런데 왜 이런 걸 가지고 고발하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고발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모르고 하는 얘기죠. 고린도서 육 장 이 절 삼 절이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의 일이리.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어떤 존재냐면 이후에 천사들까지 판단할 존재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된다. 그런데 어떻게 너희가 세상에 나아가서 그런 고소고발을 할 수 있느냐? 너희의 위치를 모르느냐? 너희가 세상을 판단할 사람이 어떻게 세상에 가서 그런 고발을 할 수 있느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십시오. 그 다음 칠 절과 팔 절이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고발한 것 자체가 뚜렷한 허물이다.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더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발하지 마라. 너희는 누구냐? 형제다. 그가 누구냐? 너희 형제다. 누군가에 대한 형제 의식이 없기 때문에 너가 화가 나면 고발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꾸 고소와 고발을 하고 누군가를 배제시키려 합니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겁니다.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내 감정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자신이 있습니까? 정말 우리 공동체는 자신이 있는 겁니까? 누군가를 배제하는 일, 누군가를 판단하는 일, 이게 우리 가운데 정말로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을 우리 교회 안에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저 사람을 배제할 것인가? 포용할 것인가? 여러분, 이 일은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이 역할에 적합한가? 이걸 판단하면 되는 거죠. 자, 장로 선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을 배제할 것인가? 이 사람이 내 편인가? 이런 거 판단하는 겁니까? 아니죠. 장로님을 세울 때는 어떤 분을 세우는 겁니까? 이분의 신앙과 이분의 믿음과 이분이 우리 교회의 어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 이걸 보고 판단하는 거지, 이분을 배제할 것인가? 이분이 내 편인가? 이런 거 판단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누군가를 배제하거나 누군가를 멀리하거나 이런 건 교회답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끝없이 포용하는 쪽을 선택을 해야 하는 거고 끝없이 사랑하는 쪽을 선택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만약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빨리 돌아오십시오. 머뭇거리지 말고 돌아오십시오. 왜요? 포용하고 사랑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야 빨리 하나가 되는 거지요. 그때 버티지 마시고 포용하고 사랑하려 할 때 돌아오십시오. 다시 화해를 청하고 하나가 되는 자리를 가야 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솔직히 말해서 누군가를 배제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게 우리 안에 솔직한 마음으로 있겠지요. 여러분, 그러나 그를 정죄하지 마시고 그를 판단하지 마시고 그를 밀어내지 마십시오. 여러분, 로마서 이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너 남을 판단하느냐? 너는 그 판단으로 너도 판단을 받을 것이다. 너도 같은 일을 행하고 있지 않느냐? 이걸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찔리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선을 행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 방법조차 선한 방법을 찾아가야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방법을 지켜나가고 끝까지 선을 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끝없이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고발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거죠. 우리 자신의 삶은 어떠한지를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가셨습니다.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나셨죠. 그들이 배제의 대상입니까? 아니요. 주님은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끝없이 가르치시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다툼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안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 안에 만약 죄악이 있거나 내 안에 악의 모양이 있다면 스스로 잘라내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 안에 잘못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악의 모양이 있으면 잘라내고 그걸 통해서 교회가 거룩해지고 교회가 세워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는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인가? 나는 성전을 지어가는 사람인가? 나는 오늘 성장과 성숙을 거듭하는 사람인가? 나는 온전한 사람인가? 나는 자비로운 사람인가? 나에겐 형제의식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깊이 돌아보며 우리의 과거에 내가 누군가를 배제하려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러는 것도 회개하고 서로 다시 화해의 길과 하나됨의 길을 걸어가며 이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